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미니 쿠퍼 차량이고요. 2014년식 차량입니다. 순정 오디오만 되어 있는 거고 모니터가 없는 차량이고, 이제 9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착 완료되었고요. 티맵이랑 내피는 깔려 있고요. 지금 고객님께서 이제 까신 거예요. 연결이 됐네요. 그러면은 그걸로 저희가 통화를 해볼까요? 저한테 통화를, 제가 통화를 해볼까요?
네.